자, 본론으로 얘기할게요. 2023년 상담 공지 유튜브 URL을 복사해서 여기 채팅 남겨둘게요. 고정을 하고요. 메시지 고정을 했습니다. 예, 이걸 보시면 이거 상담 공지 쓰기 이전에 이 글은 네이버 블로그 블로그를 참고하여 적었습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나오고, 자, 이 블로그는 지극히 제 일기장이며 제 글은 개인적 이야기 주류입니다. 어떤 상담이냐? 대부분의 상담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. 저는 2017년도에서 2019년도까지